안녕하십니까, 무기한 주주입니다. 오늘은 그린플러스라는 종목의 기술적 분석 요청이 있어가지고 이 종목의 기술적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최근에 급등을 했네요. 그리고 역사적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최근에. 지금 이런 추세로 주가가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여기 선 위에 있는 게 주가가 상승하기 위한 힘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위에 선을 지금 계속 지켜주고 있죠. 그리고 지금 여기쯤에서 주가가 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근데 주가가 지금 굉장히 과열 단계에 있네요. 이건 별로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추격 매수를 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자리거든요. 음, 여기서 나온 거래량도 이건 매도봉일 수도 있어요. 일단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랐으니까 매도를 할 수도 있겠죠. 거래량이 이렇게 팍 죽었으면 좋았는데 거래량이 여기에서도 상당히 터졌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안 좋습니다. 근데 여기를 지지해주고 있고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종목은 이 종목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주봉상에 이 초록색깔 선과 이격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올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 이후에 여기가 주가가 지지가 받아서 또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야 할 것 같기는 해요. 지금 여기를 뚫었을 때 역사적 신고가를 뚫었기 때문에 세력은 있는 것 같은데 캔들 모양이랑 거래량이 제가 좋아하는 모습이 아니라서 음, 이 자리에서 추격 매수하는 자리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른 좋은 종목들이 많으니까요. 지금 이 종목은 저도 분석하기가 좀 어렵네요. 일단 이 자리는 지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세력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서 거래량이 좀 터진 게 마음에 걸립니다.
이 캔들 모양이랑 그리고 주가도 지금 매우 고점인 자리이기도 하고, 이 종목은 기본적 분석을 해가지고 어떤 모멘텀이나 성장성을 갖고 있는지도 한번 알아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그린플러스의 기술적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으로 매수 매도를 추천하는 영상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그린플러스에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